사 승.
렉사르, 그 상대는 굴단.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사냥을 시작하지.
이 코, 삼 코까지는 괜찮고 사 코스트는 저거 말고도 다른 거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 갈아줄게요. 동전 이 코, 이 코, 삼 코 합시다.
칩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어머, 너 내 거 할래?
야벗. 상당히 괜찮은 카드 태우셨네요.
칩을 남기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야벗 같은 거 없어도 그 게임 진행하는데 무리가 있는 건 아니니까요. 뭐 차라리 뭐 거대한 모래벌레 뭐 요런 걸 태웠다면은 더 타격이 컸을 텐데,
나와 춤춰요.
한잔하시죠. 한잔하시죠.
얘는 남아있는 게 우리가 일사 쓰기도 좋고, 그리고 뭐 일사가 안 나와 다음 턴에 잡으면 그만이니까요. 이공밖에 안 되는데 늑대기수 내면서까지 정리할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 하수인은 아니에요. 이런 데에다가 일사를 써줘야죠.
한잔하시죠.
놀랍군.
다음 턴에 로크, 그 다음에 사바나.
그 어느 때보다 기분이 좋군.
앉아봐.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야.
해골비록 냅시다. 요걸 내놓으면 다음 턴에 야수랑 용족 이중으로 엎어질 수가 있어요. 물론 상대방 이걸 안 죽인다는 전제하에 그런 거지만 지금 상대방 하는 플레이 봐서는 안 죽일 수도 있거든요. 정말 이득충 플레이하고 계신데 그렇게 된다면은 안불 안 죽이지는 않고 다 죽이시네요. 용군주 데스윙. 우리 용족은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일단 요거 잡고 그리고 요거 내주고 그 다음에 요거 낼게요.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카라카자. 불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명치 칠게요. 만약에 흑마법사 광학기를 쓴다고 해도 만약에 쓴다고 해도 있잖아요. 그 흑마법사 광학기는 대부분 전체 필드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 말이 뭔 뜻이냐면은 어차피 흑마법사 광학기 쓰면은 내 필드를 상대 필드 가릴 거 없이 다 정리가 돼요. 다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차피 다 죽을 거 내가 정리하다가 다 죽는 것보다는 명치를 조금이라도 때려놓고서 중 다 정리되는 게 낫죠.
이방
그러면은 나중에 영능으로 킬 낼 수도 있는 거니까.
렉사르, 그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사냥을 시작하지.
도굴금만 내고 갈게요. 아, 성기사네. 이것도 뺄게. 성기사면은 삼 일짜리 하수인은 좀 아니죠. 신병에 정리당하고 무엇보다 그 중매가 이득이 없기 때문에 중매로 필드라도 깔면 모를까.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니코 바텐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거는 로봇 내고서 어 요거를 이렇게 일 대일 교환해 주신다니까 교환합시다. 우리에게 참 나쁠 거 없는 이득이었어요, 저거는. 여기에서 만약에 얘가 죽었는데 비밀이 안 나온다. 그러면 요걸 안 칠게요. 비밀 나왔네. 탈출용 코드.
Job's done.
요거 냅시다. 아, 무난하게 삼 코스트 삼 육짜리 서로 괜찮아요. 뭐 둥지 로크에 비해서는 한없이 초라한 놈이긴 하지만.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유레카! 내가 해냈다!
탈출용 코드만 차라리 저가 자랑이나. 어, 이주영님 어서와요. 그리고 사바나. 요걸 가져가면 훨씬 골치 아파요. 만물상 가져가 버리면은. 그래도 만약에 일만의 가능성으로 엎드려 가능성 생각해갖고 요걸로 명치 때리고서 한번 때려보고서 한 거예요.
음... 해골비룡 내고 캐를 정리합시다.
이런 개떡 같은 야!
일사를 써도 되지만 안 쓰고도 충분히 정리 가능한 상황이니까.
불격 준비 완료.
요거를 요거 두 개를 잡을게요.
칼을 받아라.
이렇게 하면 상대방이 신성화 각이 안 나와요.
내가 널 꺼내줄게.
신성화각을 아예 못 보게 만들어버려요. 신성화 막 이거 죽여, 죽었으니까 신성화 서로 정리해야지 그런 거 못하게 만들어.
유레카! 내가 해냈다.
불장난 좋아하냐?
광기가 나왔네. 집결의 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대 모자라네. 엎드려.
엎드려. 승리는 자네 것이야.
오케이. 육 승. 다음 판에 퀘스트로 깨겠네요.
렉사르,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냥을 시작하지.
음, 이거 다 괜찮아시네요. 얘만 뺍시다. 오케이.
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
동전 뱀더 타고 그 다음에 맹독비늘 삼 코 사 코 이렇게 나갑시다.
한잔하지, 친.
도발 깔아놔서 무조건 낼 수밖에 없게 해요. 무조건 비밀 발동할 수밖에 없게. 그리고 우리들의 강력한 친구 곰상어. 법사 같은 애가 이런 거 만나면 힘들죠. 많이 힘들죠. 성기사라도 힘들어요. 천망이 안 맞거든요, 이런 거는. 성기사는 그래도 무기라도 있지 법사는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나오면은 뭐 정리를 못한다고 봐야 되는 거죠.
웃기타 버릴 뿐이다.
코도로 잡고
난 비밀 결사 소속이야.
뭔가 나왔네. 패수급 해주는 거 안 좋아요. 차라리 요걸로 하는 게 낫지. 요것도 아니네. 그러면은 잡고 잡고 증발? 증발도 아니고 주문 관련이네요. 제일 좋아. 제일 좋아요. 우리 지금 주문 쓸 필요가 없거든요.
어느 누가 리치왕을 거역할 소냐?
잡고 잡고 요거 낼게요. 맹독전사가 빨리 나가면 빨리 나갈수록 좋아요. 사바나는 그냥 언제라도 강하지만 맹독전사는 이 턴 끝나고 난 효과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빨리 나가면 빨리 나갈수록 좋습니다.
어쩌죠? 어떻게 한담?
미안하지만 우리는 주문 쓸 일 없어.
아예 안 쓸 거예요, 우리 주문.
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한잔하시죠.
요걸로 잡을래. 더 안 걸리게. 불기둥. 끊임없이 나오는 하수인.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오케이, 칠승.